작은 섬이지만 앙가라 강을 끼고 있어 산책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감악산 산행 들머리는 양주시 남면의 신암저수지입니다. 신암저수지에서는 선일재 임꺽정봉 하늘길 코스와 부돗골 장군봉 코스, 부돗골 우측능선 임꺽정봉 코스 등 3개 코스가 있는데요. 오늘은 부돗골, 얼굴바위, 임꺽정봉을 거쳐 정상으로 오릅니다. 부돗골 입구 감악산 약수터를 지나 계곡길을 오르다 보면 숯가마터 왼쪽 계곡 건너 30m 지점에 마애 석불좌상이 있습니다. 좌상의 형식은 불신 주변에 둥근 두광과 신광이 있고 양련과 복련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연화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풍만한 얼굴 모습과 결과 부자한 무릎폭이 넓어 안정감을 주고요. 오른발을 위로 한 길상좌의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신암사지터를 지나 우측 능선으로 오르면 얼굴바위 쉼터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깎아지른 듯한 임꺽정봉을 마주할 수 있는 곳으로 좌측에는 얼굴바위가 있습니다. 매봉재라 불리는 임꺽정봉은 부돗골 북쪽에 있으며 생긴 모습이 매와 비슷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임꺽정봉 남쪽 사면 신암저수지 코스에는 하늘 데크길을 만들어 아찔한 코스로 유명해졌는데요. 현재는 낙석 방지를 위한 철망 보수공사로 수년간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매봉재를 되돌아 계단을 내려오면 응환봉 밑에 설인귀 굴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좁은 낭떠러지 사이로 밧줄을 이용해 내려가서 볼 수 있었지만 지금은 폐쇄되어 있습니다. 감악산은 경기 파주시 적성면과 양주군 남면, 연천군 전곡읍에 걸쳐 있습니다. 폭포, 계곡, 암벽 등을 두루 갖춘 경기왁에 속하는 명산인데요. 정상에서는 강 건너편으로 휴전선 일대의 산과 들이 눈앞에 펼쳐지며 맑은 날에는 개성의 송악산과 북한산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제는 흔적도 없이 마모되어 글씨를 찾아볼 수 없는 감악산비가 석대 위에 우뚝 서 있는데요. 파주시 향토 유적인 이 비는 글자가 없다고 하여 몰자비 또는 빗돌대왕비, 설인귀 사적비 등 여러 이름과 함께 전설들이 구전되어 오고 있습니다. 감악산은 여러 개의 암봉으로 이루어진 산입니다. 남쪽에서 보면 임꺽정봉 좌측에 장군봉이 위치하고 있으며 이곳 남쪽 사면을 병풍바위라고 부르는데요. 감악산 봉우리 중에 조망이 가장 뛰어난 이곳 능선에서는 개성의 송악산과 북한산이 눈에 들어옵니다. 감악산 단풍은 현재 산 아래쪽을 향해 내려가고 있으며 정상 부근은 단풍이 지고 없습니다. 형소봉은 장군봉과 임꺽정봉을 가장 가까이에서 마주하는 곳으로 주변 조망이 뛰어나고 남쪽은 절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악귀봉 가는 능선 사면에는 통천문이 있으며 통천문 밖은 수백 미터 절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지막 암봉인 악귀봉을 내려오면 좌측에 법륜사 또는 감악능선 계곡길을 거쳐 출렁다리로 하산하는 두 개의 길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보리암 가는 길은 감악능선 계곡길입니다. 보리암은 용왕신에 대한 기도와 치성을 드리는 곳으로 원래 이곳 산신당 터에는 보리암이란 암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암자는 흔적도 없으며 산신각과 감악산의 신을 모시던 사람이 5년여 동안 공들여 쌓은 탑군이 있는데요. 보리암 석탑은 악귀봉 아래 감악능선 계곡 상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정교하게 쌓은 10여 개의 돌탑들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감악능선 계곡길은 현재 단풍이 곱게 물들어가고 있으며 계곡이 끝날 무렵 청산 계곡길 분기점인 우측 능선을 돌아 나오면 운계폭포에 닿습니다. 감악산의 대표적 명소인 운계폭포는 실마천 지천에 있는 20m의 폭포입니다. 평소에는 풍부한 수량을 자랑하며 일명 비룡폭포라 불리기도 하고요. 절벽에서 물이 쏟아지는 풍경이 장관을 이룹니다. 위쪽에는 법륜사가 위치해 있고 실마천에는 감악산 출렁다리가 있습니다.